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더부살이교를 보겠습니다. 더부살이란 말은 남의 집에서 먹고 자면서 일하고 삭, 즉 돈을 받는 사람이죠. 더부살이입니다. 더부살이 교를 보겠습니다. 교포에서 교가 됩니다. 네이버 사진에서는 교포를 외국에 살고 있는 동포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더부살이 교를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사람인이 붙습니다. 총 14약입니다. 먼저 더부살이 교가 있는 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교, 해외에 거주하는 한국 교포를 말합니다. 화교, 외국에서 사는 중국 사람이죠. 교민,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동포를 가리킵니다. 교민은 아예 정착하여 살고 있는 교포라든지 일시적으로 머무르는 유학생이라든지 주재원 등도 모두 포함합니다. 여기에 교민회가 있는데 교민회는 외국에 살고 있는 사람 중 같은 나라 사람으로 구성된 자치회를 말합니다. 그리고 동포, 같은 핏줄을 이어받은 민족이죠. 동포를 겨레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인은 그대로 인으로 인정하면 됩니다. 한자 혁신에서는 삐친배를 선으로 봅니다. 그리고 세로줄을, 세로선을 줄로 봅니다. 가로줄은 1, 2, 3, 4, 한자 1, 2, 3, 4가 있어서 가로줄은 줄로 보지 않습니다. 세로선만 줄로 봅니다. 그래서 선인을 사람인이니까 인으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전체는 높을 교자입니다. 높을 교자는 위에 어릴 요자, 즉 일찍 죽을 요라고도 하죠. 이 부분과 그리고 높을 고 두 개가 합쳐져서 만든 높을 교입니다. 이때 높을 교, 이것은 높은 건물 위에 갈고리가 걸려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에 어릴 요자와 입구 있는 이 부분은 삼킬탄입니다. 삼킬탄은 목구멍으로 뭔가 삼킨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래에 한자 혁신에서는 굴, 터널로 보는 이 부분은 멀경자입니다. 국경을 지나는 관문으로 멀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와 함께 들경자, 이 부분은 국경지대에 있는 큰 대문과 입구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자를 기억해 보겠습니다. 위에 한자에서 사람인은 그대로 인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전체 높을 교자는 하나씩 보면 삐친배를 선으로 봅니다. 선, 그리고 큰 대자, 선대, 선대를 순서를 바꿔서 대선, 그러면 선의 시옷을 대에 합치면 한 글자로 줄여서 대시 됩니다. 어릴 요자는 계속 대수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은 언뜻 보면 한글 미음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댓 미음이 되겠죠. 이때 이 부분을 댓 미음을 보면 발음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높을 고가 있기 때문에 댓고로 봅니다. 댓고. 이 부분 전체죠. 높을 교자를 댓고로 봅니다. 이때 댓고를 잘 되는 고등학교, 잘하는 고등학교로 생각하면 기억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사람 인자가 있으면 사람이 잘 되는 고등학교, 인댓고, 사람이 잘하는 고등학교, 인댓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자 혁신을 통해서 1급 3500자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릴 요자가 있는 한자는 총 13개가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전체 높을 교자가 있는 한자는 7개가 있습니다. 지금 7개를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서 한 것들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643번. 643번이 오른쪽 부분이죠. 높을 교. 높을 교자는 잘 되는 고등학교, 댓고, 잘하는 고등학교, 댓고. 댓고는 뭐든지 높아요. 높을 교, 높은 댓고. 그리고 253번 다리교자. 다리교자는 나무 목자가 더 있죠. 그래서 목대꾸는 나무 다루기를 잘합니다. 나무를 잇대어서 건너는 다리, 다리교자. 다리는 목대고, 다리교자. 그리고 644번입니다. 바로 잡을 교입니다. 여기는 화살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살시, 활쏘기 잘하는, 활쏘기가 잘 되는 고등학교, 화살도 바로 잡아요. 바로 잡을 교자. 화살촉 바로 잡는 솥대고, 바로 잡을 교. 644번입니다. 오늘은 645번 사람인이 있는 높을 교. 사람이 잘 되는 것이죠. 사람이 잘 되는 고등학교, 사람이 잘하는 고등학교 인댓고. 그러면 발음해 보겠습니다. 인댓고에서는 더부살이 교육을 합니다. 사람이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좀 힘들어도 하게 됩니다. 더부살이 교육하는 인댓고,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발음해 보겠습니다. 인댓고, 인댓고, 더부살이 교. 인댓고, 인댓고, 더부살이 교. 사람이 잘 되는, 사람이 잘하는 고등학교 인댓고 더부살이 교. 그러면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래서 14획입니다. 사람이 잘 되는 고등학교, 사람이 잘하는 고등학교 인댓고 더부살이 교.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